군무원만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도 있지만 이제 저희 지방직 끝나고 한 달 동안 공부해서 이제 군무원에 한번 또 도전하시는 수험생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원래부터는 특히 이제 많아지겠는데, 일단 첫 번째 차이점이 뭔지는 한번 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군무원이 차이점이 뭐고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일단 그거부터 먼저 한번 딱 가볍게 보고 지나갈게요. 자, 일단 저희 출제 경향을 보시면 2018부터 해서 2021년까지인데, 여러분들 이제 기출을 보실 때 군무원 시험을 준비하실 때 완전 옛날 10년 전 거 이런 거 보면 더 힘들어집니다. 그냥 볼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딱 공개한 전년도, 그 다음에 공개한 연도, 그 다음에 우리 작년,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물론 7급, 9급 같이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너무 옛날 거 막 10년 전 이렇게 나오는 뭐 기출 모아놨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옛날에는 우리 한 옛날 거도 같이 기출로 설명을 해줬지만, 원래 저희가 이제 기출 문제 설명을 했을 때는 저희 백선으로 뽑았습니다. 특히 원래 위주로 했는데, 그냥 공부할 때 너무 옛날 건 보지 마라. 여러분 가장 큰 차이가 뭐예요? 여러분 우리 공무원 시험과 군무원 시험의 가장 큰 차이, 문제수가 다르다. 그러니까 문제수가 다르다. 우리 공무원은 20문제죠. 군무원은 25문제다. 그럼 여기서 엄청난 큰 변화가 있습니다. 무슨 변화가 있냐? 딱 공무원 시험은 낼 거네요. 딱 다른 별로 낼 거 딱딱딱 내도 부족해. 왜냐면 행정학에서 중요한 것만 내도 20문제 충분히 딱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군무원은 몇 문제의 여유가 있다? 5문제의 여유가 있는 거예요. 몇 문제? 5문제 여유가 더 있습니다. 여기서 승부가 나는 거예요. 우리 군무원 시험은. 그래서 공개가 되면서 한 2년 정도 변화되는 거 봤을 때 약간 일행 스타일로 가는 겁니다. 일행 스타일로 가는데 한 3문제에서 5문제 정도가 우리 군무원 스타일로 완전히 나온다. 그 정도 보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건 문제 수가 다르다. 그런데 우리 일행 공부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막 부족하죠. 영어 때문에. 군무원은 시간은 부족하지 않다. 그럼 왜 못 푸냐? 몰라서 못 푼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첫 번째, 너무 옛날 기출은 보지 마라. 그 다음에 요즘 일행 스타일로 바뀌고 있다. 공개가 되면서. 하지만 저희 5문제는 굉장히 집중해서 봐야 된다. 그리고 일단 보시면 저희 2년 걸 보면 총론 정책, 정책학이 기본적으로 좀 약했습니다. 왜냐하면 정책학 전공했는 교수님이 아마 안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번 국가직 시험에서는 정책학 전공 교수님이 들어가셔서 정책학 문제가 꽤 많았어요. 근데 이거는 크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만약에 정책학 전공했는 교수님 들어가면 정책학 문제를 더 낸다. 그래서 우리는 조직, 인사, 재무에서 이 각론 부분에 조금 힘을 쓰는 겁니다. 우리 특히 군무원 시험은. 그 다음에 통제 부분이 거의 안 나오죠. 지방자치 부분이 한 3문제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서 큰 틀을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단원별 안배를 하려고 신경을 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총론 파트가 굉장히 좀 셉니다. 우리 군무원 시험은 총론 파트가 어렵게 나와요. 그러니까 총론 파트 어렵다는 게 아닌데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 학부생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 그게 수험생한테 제일 어려워요. 왜냐면 우리는 수험적으로 공부하니까 기본적으로 학부생이 아는 듯한 내용은 보통 넘어가기 때문에. 근데 그런 걸 또 이제 교수님이 내니까 우리 실제 시험장에서 그게 굉장히 어렵게 느껴진다. 그래서 일단은 좀 신경 써서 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변동 가능성이 있다. 이건 너무 신경 쓰지 마라. 결국에는 우리는 5문제 가지고 승부를 건다. 20문제는 일행 스타일로 낼 거다. 그럼 결국 5문제인데 이 5문제를 어떻게 막아야 될지 그게 우리 공무원 시험의 관건이다. 그리고 학자명 관련 문제가 꽤 많이 나와요. 이유는 이게 시험 문제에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일행 스타일에서는 그냥 내도 됩니다. 왜냐면 오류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문제은행에서 뽑아내기 때문에 문제 별 큰 느낌이 없는데 우리 여기는 교수님이 내니까 이제 오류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는 거예요. 작년에 어마어마했죠. 어마어마했습니다. 재작년이 어마어마했고 작년도 있고 올해도 역시 학자명을 내버리면 오류 가능성이 줄어요. 누구의 어떤 이론. 그러면 이제 최대한 이제 복수 정답 가능성을 줄이니까 이런 스타일이 꽤 많이 나요. 그러면 여러분 실제 시험 나올 때 학자명이 나왔을 때 너무 긴장하지는 마라. 그거 몰라도 문제 맞출 수는 있다. 그냥 일반적으로 가시면 됩니다. 학자명이 나온다해서 아, 나 이 사람 모르는데 별 상관없다. 근데 이런 스타일이 좀 나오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법령 문제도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최신 개정 및 군무원 관련 법령, 군무원 시험이니까 군무원 관련 법령도 공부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 예, 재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문제 정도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이론적 배경, 그러니까 개념이 이론적 배경을 포함한 정확한 개념을 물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항상 일행은 항상 나오는 거 나오는데 우리 군무원 시험은 약간 뒷배경까지 쭉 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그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못하죠. 못하죠. 그럼 어떻게 하냐? 아는 걸로 확실히 맞출 수 있도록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선지가 하나 정도 들어간 데서 너무 당황하지 말고요. 그 선지를 몰라도 맞출 수 있게. 지금 같으면 이제 학부처럼 쭉 수업할 수 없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여유만 된다면 기본서를 꼼꼼히 읽는 것도 군무원 시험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우리 일행 스타일은 막판에 부족하면 그냥 뭐 우리 행복 노트는 거 돌리라고 하지만 군무원 시험은 여유가 있으면 기본서 같은 것도 한번 쫙 읽어보는 것도 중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기출, 2년치 기출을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1년치. 옛날 거는 보지 마라. 아시겠습니까? 옛날 거 볼 바에는 최근 문제 보는 게 낫다. 하지만 최근 2년의 경향은 봐야 된다. 그리고 7급, 우리 군무원 7급 문제는 어렵다. 그 중에 한두 문제는 진짜 어렵게 된다. 약간 교수님들이 한 10년 전에 그가 없어진 문제죠. 지금 거의 안 되는 문제를 한 번씩 던진다. 그래서 2년 기출을 굉장히 잘 봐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우리 한 달에 완벽 대비죠. 한 달 만에 어떻게든 끝을 내야 되잖아요. 한 달 만에 끝을 내야 되는데 여러분 합격할 때 누가 제일 합격하기 좋냐면 그 시험에 맞게 공부하는 사람이 가장 합격하기가 좋다. 그리고 군무원은 딱 군무원 시험에 맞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25문항에 맞게 잡아낸다. 옛날에는 문제가 어렵게 나오더라도 저희가 합격 점수가 그렇게 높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올해는 점수가 높아질 거다. 올해는. 그래서 올해는 굉장히 평범한 문제도 잘 잡아야 되지만 어려운 문제도 잡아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저희 기출 백선 이게 딱 7강인데요. 이게 어떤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냐면 우리 25문제로 해서 딱 시험 4개. 그러니까 올 작년이죠. 작년에 9급, 7급, 재작년 9급, 7급 딱 공개됐는 거 100선만 있습니다. 그 전에 지질한 문제 다 버리고 7급을 해설되어 있던 문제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7급까지 넣었습니다. 왜냐면 군무원 9급, 7급 딱 공개됐는 문제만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너무 많이는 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일행하다가 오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저희 군무원만 하신 분들도 마지막 이걸 한 번 정도 딱 잡아주시면 돼요. 왜 넣냐면 나쁜 문제를 빼진 않았습니다. 왜 안 뺐냐면 왜 틀렸는지를 또 보셔야 되니까. 그래서 기출 공부 같으면 요 정도 그냥 일행하고 그냥 평범하게 하시다가 마지막에 이거 한 번 더 딱 잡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저희 봉투 모의고사 이거 문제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거 저희들 봉투 모의고사 이제 문항 스타일에 정확히 맞췄습니다. 그냥 냈는데 저희 또 출판사의 분들도 굉장히 잘 잡으셔서 똑같이 그냥 고르는 문제면 고르는 문제까지 집어넣어라. 그래서 최대한 유형을 맞췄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난이도 맞췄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미러링 모의고사는 이제 나중에 저희 강의로 올라올 겁니다. 그러니까 봉투로 내놓은 게 아니라 그때는 이제는 저희 프린트로 올라올 건데 이제 봉투 말고 우리 최근 몇 년도 있죠? 몇 년도 주제별로 미러링으로 모의고사 만들어서 올라올 거니까 그때 나중에 보시면 되고요. 일단 지금은 우린 이거 할 타임이다. 그리고 이제 법령 특강 한번 보셔야 됩니다. 벌써 지금 일행을 위해서 법령을 촬영해 놓은 거 있는데 저희 혹시나 군무원 관련되어서는 그때 뭐 한두 강짜리로 가볍게 플러스 알파 정도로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4배속이나 8배속 이거는 계속 돌리셔야 돼요. 이 일행을 보시는 분이든가 아니면 이제 군무원을 보시는 분이든가 4배속을 보든가 8배속 이게 성격이 좀 달라요. 8배속은 기본적으로 틀을 잡는 내용인 거고요. 그래서 한 8시간 9강에 다다다닥 틀을 잡는 내용이었고 4배속은 내용이 생각보다 꼼꼼히 내용이 빠르게 가는데 웬만하면 잡았고요. 그러니까 틀과 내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원래 공부해 오신 분들 같으면 요거 한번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틀이 좀 잡힌다. 그럼 내용을 좀 편하게 보고 싶다. 그럼 이걸로 돌려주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한 달 남았을 때는. 군무원은 성적이 좋아야 됩니다. 성적이 좋게 합격을 하셔야 여러분이 가고 싶은 데 갑니다. 아니면 저 산골짜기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무원은 뭐가 좋아야 된다? 합격을 하더라도 점수가 좋아야 된다. 궁금한 사항 같은 경우는 저희 카페에 가입해서 질문해 주시고요. 그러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군무원에서 마지막 한 달 딱 열심히 하셔서 합격으로 이제 우리 한번 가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